오늘은 사무엘하 이 장 말씀입니다. 일 절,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예, 묻는 기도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이르되 어디로 올라가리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이 헤브론은 신앙의 보화가 있는 곳입니다. 막벨라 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앙 유산이 있는 곳으로 다윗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이루실 터인데 그 나라가 이 하나님의 신앙 위에, 믿음의 선진들의 그 신앙 위에 세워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그 기초가 무엇인가? 신앙입니다. 영혼이 잘 될 때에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할 수 있는 겁니다. 사울 왕가가 왜 무너졌습니까? 신앙이 먼저 무너진 겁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다윗은 길갈, 당시 행정수도 사울이 사십 년 다스렸던 길갈로 가야 합니다. 사울은 죽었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그 추종자들과 함께 강 건너 저 먼 마하나임으로 가버렸습니다. 더 이상 다윗을 막을 자가 없어요. 가기만 하면 다윗을 왕으로 받아들일 터입니다. 이제 다윗 말고는 왕이 될 자가 없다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지금 다윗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에게 맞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지금 다윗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유다의 한 성읍으로 올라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을 하나님께 여쭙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을 또 우리들의 마음에 아, 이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지요. 그러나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과 맞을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기도로 여쭈어 보는 자에게 평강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윗의 신앙, 다윗 인생 행복의 비결은 아, 기도하는 신앙, 묻는 신앙이었다는 것. 자, 묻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목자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복을 시편 이십삼 편에 우리가 노래하는 걸 잘 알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자는 인생 광풍이 잠잠하게 되고 파도가 고요하게 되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만사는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자기 일을 계획할지라도 이루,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하나님의 축복하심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 내 힘과 내 지혜로만 내 인생을 경영한다면 언제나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윗 인생의 혹독한 시간은 지나갔습니다. 십 년 넘는 세월, 자기보다 힘이 센 왕, 자기를 미워하고 파멸시키려 한 인생 최대의 이 대적 사울이 죽었습니다. 이제 사울, 다윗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잘 될 일만 다윗에게 남아있습니다. 자, 이때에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다는 것. 자, 잘 될 때가 오히려 더 기도를 많이 해야 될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보통 어려움이 없으면 기도를 많이 하지 않죠. 자, 다윗의 인생의 고난 속에서 배운 신앙 보화가 바로 묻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에서 보았던 것처럼 그일라를 묻는 기도를 통해서 그일라를 구원했죠. 또 사울 왕이 그일라로 잡으러 올 때에 묻는 기도를 통해서 위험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시글락에서 하나님께 묻는 기도로 아말렉이 자기의 모든 가족들, 부하들의 모든 가족들을 짐승들까지 다 뺏어갔을 때 묻는 기도로 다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위험할 때 하나님의 기도할 때 응답받음으로 인생의 위기를 이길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 성령 인도를 받는 삶에는 안식이 있습니다. 성령 인도를 받을 때에 우리들의 삶에 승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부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묻는 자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무당에게 가서 묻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뉴스들에 보면은 힘을 가진 많은 권력자들이 또 돈이 많은 기업가들이 무당에게 가서 묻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힘과 권력과 재물이 많지만 앞날을 모르는 게 사람입니다. 그들의 인생이 답답하지요. 그래서 무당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저 무당과 무당이 섬기는 귀신과 비교할 수 없는 참된 하나님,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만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묻는다면 우리들의 삶에는 평강이 있고 안식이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들의 삶에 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묻는 신앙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울은 급할 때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순종 안 하고 평소에는 묻지 않다가 다급할 때 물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은 없었습니다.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하나님의 답이 없었습니다. 먼저 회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먼저 뚫어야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이 있습니다. 내 영혼이 압니다. 혹시 내 마음에 답답함이 있다면, 내 양심에 뭔가 찔림이 있다면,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뭔가 막힌 것이 있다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할 때에 우리가 요한일서 일 장의 말씀처럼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들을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삶에는 그의 모든 예비하심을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면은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베르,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우리 삼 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아멘. 이 절과 삼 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다윗과 함께 고난의 세월을 견딘 사람들입니다. 정말 눈물의 세월, 생명이 위태할 때 그들은 서로 함께 위로하며 격려하며 견디고 이겨온 사람들입니다. 아둘람 굴에서 함께 찬양하며 함께 성령의 은혜 받던 사람들이에요. 다윗에게 말씀으로 양육받아 비전과 목표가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나라를 맡깁니다. 연단받는 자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여 그 나라를 새롭게 하시는 겁니다. 고난을 함께 받는 자들이 영광도 함께 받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을 다 데리고 갑니다. 고난 속에서 함께 맺어진 믿음의 형제들, 그들과 함께 그는 영광을 함께 누리며 함께 나라를 맡아 경영해 가는 것입니다. 자, 고난의 지극히 작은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으며 정말 주님을 섬긴다는 게 고생스러운 일일 때가 있지요. 수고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알아주지 않고 정말 나는 고생하는데 정말 되는 것이 없을 그럴 때도 있지요. 그러나 그런 세월이 바로 우리들의 영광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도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 갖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자, 이게 다윗 인생의 두 번째 기름 부음입니다. 다윗 인생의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지요. 사무엘에게 첫 번째 기름 부음 받고, 그리고 이렇게 유다 지파의 왕으로 두 번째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칠 년 반 후에 온 이스라엘에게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자, 이제 그는 도망자가 아닙니다. 이제 왕이 된 겁니다. 비록 한 지파이지만은 많은 백성들이 그를 따르지요. 그의 명령을 복종합니다. 이제 높아진 그런 때입니다. 자, 그가 이렇게 기름 부음 왕권을 받고 난 다음에 했던 첫 번째 일이 무엇이냐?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랏 야베스 사람이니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 우리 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길랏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에게 갚으리니. 칠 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자, 사울은, 사울은 기름 부음, 우리로 말하면 성령 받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에요. 자기를 미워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나 사울에게는 아직 하나님의 명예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말 자기를 미워했던 이 사울을 생각하는 이 개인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명예를 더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평생 다윗은 사울을 미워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에게 그 마음이 기뻐함을 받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다윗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정말 사울의 죽음을 슬퍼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형식이 아니고 그냥 체면치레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했던 일, 사울의 시체를 장사 지내 주었던 길랏 야베스 사람들을 치하하고 그들을 격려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을 괴롭히는 원수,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사람이 망하고 죽었을 때 여러분 한편으로 시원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네 원수에게서 너에게로 옮길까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적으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잘못되고 망할 때 정말 한편으로 기쁘지 않겠어요? 한편으로는 편안하지 않겠어요? 남이 잘 될 때 배가 아프고 남이 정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넘어질 때 한편으로는 정말 시원한 게 우리들의 마음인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원수를 대하는 태도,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의 사람은 도리어 원수가 망하는 것을 애달아하며 슬퍼하는 정말 보통 사람이 갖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바로 신앙의 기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입니다. 형제가 서로 사랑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형제를 귀하게 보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것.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돕고 의지가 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나라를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사울은 그 반대죠. 자기가 미워했던 다윗에게 정말 배가 고파서 음식, 제사장이 먹는 떡을 주었다고 노베 제사장 팔십 명을 죽여버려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친하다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 잘해주었다고 그 사람을 배척하고 죽이는 게 바로 사울왕의 인간관계의 원칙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죠. 다윗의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사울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너무나 비교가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이 썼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 내면은 세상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 긍휼과 자비, 공의의 원칙으로 사람을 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싫어하는 사람과 친한 사람에게 잘해줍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싫어하는 사람을 싫어합니까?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친하다고 해서 그 사람도 배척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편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편, 내 편. 어떻게 하나의 몸에 편이 갈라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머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한 몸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첫 번째 한 일은 가장 사울에게 충성했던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칭찬했던 것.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신앙의 태도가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면서 네 곁에 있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은 그건 거짓말이다. 이렇게 요한일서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형제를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요한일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고 바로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교회 안에 사랑하게 하는 성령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서로 사랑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으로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내 기준으로 안 맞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의, 사랑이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곁에 있는 형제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다윗을 통해서 그런 나라를 세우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다윗의 신앙 한 면 한 면 그 모든 게 다이아몬드의 반짝이는 보석의 면처럼 아름답게 보는 신앙입니다. 묻는 신앙이 여러분의 신앙, 저의 신앙이 되기를 바라고, 형제, 나하고 맞지 않는 형제까지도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 품어줄 수 있는 긍휼과 사랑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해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